분 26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합성함수 나왔습니다. 자, 요 부분은 원래 문제풀이는 이렇게 치환을 해서 문제 푸는데요. 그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보여드리고, 근데 이거는 제가 편법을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본인이 연습을 좀 하셔야 되는 부분이세요. 이게 이거는 수능에서도 자주 나오는 단골 주제예요. 2점, 3점짜리로. 예, 3점짜리 정도 되겠네요. 아닌가? 2점인가? 예, 아무튼 합성 정도 했으면 한 3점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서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실수 없이 그렇지만 눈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갖다가 좀 많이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요 부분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요 놈요. 자, fx를 갖다가 일단 먼저 t로 두는 겁니다. 풀이에서는, 원래 정식 풀이에서는 이렇습니다. 즉, x가 1로 다가가는데 1보다 큰 거에서 1로 다가가요. Fx. 그죠? 즉, x가 1보다 큰 거에서 1로 다가가게 되면은 t는 일단 어디로 다가가게 된다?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데, 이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 게 이 t라고 하는 거는 fx의 y 값이었던 거잖아요. 그죠? 즉 t 값, 그 나오는 값. 즉 이 y 값은 1로 다가가긴 하는데 1보다 큰 거에서, 왜? 이 화살표 방향이 어찌됐든 위에서 아래로 다가가거든요. 그죠? 그래서 얼마? 아, 1보다 마이너스 1로 다가가긴 하는데 1보다 큰 거에서 1로 다가가더라는 겁니다. 즉 limit x가 1 우측에서 다가갈 때에 g의 f의 x라고 하는 것은 limit t가 어디로 다가갈 때 마이너스 1 플러스에서 다가갈 때 gt와 같더라. 아, 그러면은 이제는 그냥 g 함수를 갖다가 보시면은 마이너스 1, 이 속알맹이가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갈 때 그때의 y 값이 어디로 다가가느냐를 묻는 거니까 얼마? 1이더라. 요렇게 문제 풀이가 되게 되는데, 쉽게 언제 우리가 이렇게 t로 치환하면서 하고 있냐라는 거죠. 즉 요런 문제는 나왔을 때 좀 그 방향성을 갖다가 생각을 해주시고, 즉 그냥 일단 얘를 잊으시고 속알맹이, G 함수의 속알맹이라고 생각을 하세요. 즉 x가 1 우측에서 다가갈 때 이 속알맹이는, 왜냐하면 fx가 속알맹이였던 거니까 마이너스 1로 다가간다라는 거예요. 그죠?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데 이 방향을 봤더니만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가더라는 거죠. 즉 G의 속알맹이가 마이너스 1보다 큰 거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오더라는 거야. 그때의 최종 y값은 얼마더라? 1이다. 이렇게 결론 내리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
되셨어요? 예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요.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에서 다가갑니다. 그 다음에 f의 속 알맹이입니다. 그래서 gx부터 먼저 보자라는 거야. 즉 마이너스 1 플러스에서 다가갈 때 아, 얘는 지금 어디다? 1로 다가가는 겁니다. 그렇지만 1보다 작은 거에서 1로 다가가는 거죠. 즉 f의 속 알맹이가 1보다 작은 거에서 1로 다가가는 거예요. 즉 f의 속 알맹이가 1보다 작은 거에서 1로 다가가는 거고 그때의 y값은 항상 얼마더라? 1이더라. 그래서 <laughs> 죄송합니다. 답은 얼마다? 이 미친놈아. 2입니다. 이렇게요. 예, 27번이요. 여전합니다. 0 플러스에서 다가갑니다. 그때 속 알맹이부터 보자라는 거야. 0 플러스에서 돼. x가 0 플러스에서 다가갈 때 이 속알맹이는 마이너스 1로 다가가더라는 겁니다. 마이너스 1. 그래서 limit, 아, x가 어디로? 마이너스 1, 아니, 마이너스 1. 미친놈. limit x가 어디로? 마이너스 1. 화살표 방향이 위에서 아래야. 그죠? 즉 마이너스 1 플러스에서 다가갈 때 그냥 g x값과 같더라. G 속알맹이가 그렇게 다가가는 거니까. 즉 gx라고 하는 거는 요것도 좀 그렇긴 하지만은 어찌됐든 x제곱 더하기 2였던 거고 거기에다 어찌됐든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3이더라는 거죠. 왜? 빨간색이야. 자, 그 다음에 limit x가 1 좌측에서부터 다가갑니다. 속알맹이가 이 1 좌측에서부터 1로 다가가는 거야. 그러면은 얘 값은 어디로 다가가더라? 아, 0으로 다가가더라. 근데 화살표 방향이 아래에서 위니까 아, 0보다 작은 거에서 0으로 최종적으로 다가가는 거네. 즉 limit x가 0 좌측에서 다가가더라 gx였던 거잖아요. 여전히 여기에다가 얼마? 0 넣어주시면은 2가 나오게 되더라. 그래서 이거 빼기네요. 는 얼마다? 1이다. 요렇게. 자, 요것도요. 쉽게 생각하세요. 쉽게. 아, 쌤, 그러면은 이거 그래프 그려야 돼요. 물론 그래프 그리시면 우리가 그 방법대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되셨어요? 그렇지만 쉽게 쉽게 가볼게요. 즉, limit x가 1 좌측에서 다가갈 때의 f의 f의 x라고 하는 거는 실제적으로 제가 x 대신에 1을 넣긴 넣을 건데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은 2가 나오고요. 여기에다가 1을 넣으면 마이너스 1이 나온다라는 거야. 그럼 도대체 1 좌측에서 다가갈 때 이 속알맹이가 어디로 가냐는 거지. 물론 요걸 갖다가 쉽게 쉽게 생각을 하셔도 되세요.
하셔도 되지만은 1 좌측에서 다가갑니다. 즉 0.9를 갖다가 넣으시라는 거예요. F 대신에 0.9 넣어주시면 오, 마이너스 0.9 나오네. 즉 얘는 limit 마이너스 1로 다가가긴 하는데 x가 마이너스 1로 다가가긴 하는데 마이너스 0.9에서 마이너스 1로 다가가는 거예요. 즉 우극한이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. 그렇게 fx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마이너스 1에서는 아무 문제 안 돼. 왜? 다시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얼마? 1이 되게 된다라는 거예요. 되셨어요? 그러면은 limit 여전합니다. X가 1 플러스에서 다가가. 아, 2로 다가가는 거야. 그죠? 뭐 물론 이거 의미는 없어요. 2로 다가가긴 하는데 우리가 방향을 갖다가 굳이 잡아줘야 된다라면은 제가 왜냐하면은 x 대신에 얼마를 넣는 것과 같은 거니까 1.1을 넣는 것과 같은 거니까 여기 대신에 1.1을 넣어주시면 얼마? 아, 2로 다가가긴 하는데 2.1을 통해서 2로 다가간다. 즉 limit x가 어디로 다가갈 때 2로 다가갈 때 2보다 큰 거에서 2로 다가가는 fx의 값과 같더라는 거죠. 여전히 여기에다가 그냥 넣어주시면 되니까 요거는 3이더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그 다음에 그래서 요거 맞고요. 요거는 틀렸고요. 되셨어요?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로 다가가면 마이너스 1은 솔직하게 말해서 여기에다가 그냥 어이구야 요거야말로 중요한 거네요. 즉 limit x가 마이너스 1 좌측에서 다가갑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 넣는 것과 같은 거니까 소갈맹이는 1로 다가가긴 하는 거야. 문제는 1 좌측에서 다가가면은 최종적으로 이 식을 쓸 거고 1 우측에서 다가가면은 최종적으로 이 식을 쓸 건데 방향을 모르겠다라는 거지. 즉 x 대신에 내가 얼마를 갖다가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1.1을 넣어주시면은 아, 1.1에서 1로 향하는 거예요. 즉 1보다 큰 거에서, 즉 f의 x라고 하는 거는 아, limit x가 1보다 큰 거에서 fx 요것과 같더라. 즉 위의 식에다가 1을 넣어주신 얼마더라? 2더라가 답이 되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니은 디귿이 답이 되겠습니다. 되셨어요? 예. 수고 많으셨습니다.